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지금 세칸하우스에 와 있는데요. 지루한 장마와 잦은 소나기 철이 지속되는 동안 두더지가 또 내려왔네요. 그동안 수도 없이 많이 잡아내서 한동안 뜸했는데 또 내려와서 피해를 주고 있습니다. 두더지를 덫으로 잡으려면 땅에 흙이 말라 있어야 한다는 조건이 충족되어야 하므로 흙이 젖어 있거나 딱딱하게 굳어있는 이 계절에는 두더지를 덫으로 잡을 수가 없습니다. 언젠가 여러가지 두더지 잡는 요령을 소개하는 영상을 몇 편 올려드렸는데요. 두더지를 함정에 빠뜨려 잡는 것은 처음엔 잘 잡혔으나 며칠 지나면 두더지들이 함정을 피해가는 요령을 터득하는지 나중에는 빠지지 않았습니다. 또 두더지 약은 잘 먹지 않기 때문에 약으로 잡기가 어렵다고 말씀드렸었습니다. 그런데 두더지가 잘 먹는 약이 있다는 정보가 있어 구입을 해봤습니다. 두더지 모두 죽이다 는 뜻을 가진 이름의 이 약은 두더지가 잘 먹는다고 하고 또 먹기만 하면 죽게 될 것이므로 효과를 믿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친절하게도 장갑까지 들어있네요. 두더지 약은 절대로 맨손으로 만지지 말고 장갑을 끼고 만져야 합니다. 두더지는 눈이 퇴화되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후각이 매우 발달해 있어서 두더지 약을 맨손으로 만지면 사람 냄새를 맡고 먹지를 않습니다. 두더지가 내려오는 길목이 아니고 이렇게 천방지축으로 돌아다니는 자국은 밟아놓으면 그 옆으로 다시 파고 지나가므로 밟지 말고 그냥 조금 파고 굴 안으로 약을 몇 알 넣어둡니다. 두더지 이놈들 기다려라. 내 너희들에게 사약을 내릴 것이니라.
세 알씩만 넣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막대기를 꽂아서 표시를 해둡니다. 나중에 먹었나 확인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막대기는 두더지 통행에 방해를 주지 않도록 굴 옆에 꽂아 놓습니다. 여기에도 한 군데 넣겠습니다. 여기 블루베리 밭에도 들어왔군요. 여기에도 몇 군데 넣겠습니다. 여기쯤에도 한 군데 더 넣겠습니다. 하루나 이틀 간격으로 약을 먹었는지 확인하고 먹었으면 약을 또 넣어둡니다. 두더지 굴은 여러 무리가 공동으로 사용하는 굴이므로 계속 넣어주어야 모두 잡을 수 있습니다. 약이 없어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다면 모두 잡힌 것이므로 발로 꼼꼼하게 밟아주어야 합니다. 그래야 식물의 뿌리가 땅으로 뻗어 잘 자라게 됩니다. 약을 먹은 두더지는 어딘가에 죽어 있을 것이므로 사체를 확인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까지 비가 자주 내리는 장마철 두더지 퇴치 요령을 알아봤습니다. 아무쪼록 애써 가꾼 작물을 두더지로 인해 피해보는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기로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